1번부터 볼게요. 다음 수열 중 수렴하는 것은 얘는 무한대로 보내면은 무한대로 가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진동하고 있으니까 더하기 1 해도 진동 발산한다, 맞지? 그 다음 이거 0으로 가서 얘가 5, 답은 4번. 그 다음 이거 공비가 1보다 크니까 얘도 무한대로 간다, 맞죠? 발산. 2번 수렴하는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다음 극한값 주어져 있고 얘 구하세요 했습니다. 가보자. 지금 AN-2가 1로 가니까 AN은 어디로 가? 3으로 간다, 맞지? 그래서 여기 3 넣고 여기 3 넣어주니까 9-6 해서 3으로 가겠네요. 그 다음 3번 갑시다. 3번은 지금 뭐야? 극한값에서 얘 지금 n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분의 숫자 0, 얘도 무한대분의 숫자 0 해서 얘는 0으로 가겠다, 맞죠? 4번 얘가 2로 갈 때 AB 값 지금 분모 1차라서 분자 1차로 가야 돼서 얘는 0. 그 다음에 b분의 8로 수렴해서 2니까 b값은 4. 그래서 a는 0, b는 4 되는 겁니다. 그 다음 5번. 자, an이 무한대로 가고 bn-an이 2로 갈 때 다음 극한값 구하세요. 선생님이 항상 무한대로 가는 애 an을 기준으로 좀 보라고 했어. 그 다음에 2로 수렴하는 수열은 cn으로 치환해보자. 그랬더니 우리는 an 무한대로 가는 거 알고 cn이 2로 가는 거 아니까 이 식을 an과 cn으로 고쳐볼게. 누가 걸려? bn이 걸린다, 맞지? 그래서 bn은 an 플러스 cn 되는 거고요. bn 자리 이거 뿅 다 대입해보자. 그랬더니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n 생략하고 조금 간단하게 쓸게. a제곱에 a에 a 플러스 c, 그 다음 bn이 a 플러스 c 제곱, a제곱 마이너스 a의 a 플러스 c 플러스 a 플러스 c 제곱. 그래서 분모는 3a 제곱에 그 다음에 이렇게 ac 여기서 2ac에서 3ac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a제곱이 여기서 여기서 없어지고 a제곱에 마이너스 ac 2ac에서 플러스 ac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an이 무한대로 가니까 다 an으로 나눠주자. A제곱으로 나눠줘야겠다, 맞지? a제곱, a제곱, a제곱. 그랬더니 얘 뿅 날라가고 지금 무한대분의 숫자 c가 2로 가니까 0. 얘도 무한대분의 숫자 0, 무한대분의 숫자 0, 무한대분의 숫자 0. 답은 3으로 가겠네요. 6번 갑시다. 다음 극한값이 3으로 갈 때 얘를 구하세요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플러스 1분의 an은 5로 가는 거겠다. 맞죠? 그래서 여기에서 a 저거 쓰고 싶어서 n제곱 플러스 1분의 an 만들고 원래 있던 2n제곱 빼기 n이랑 식의 변화 없도록 n제곱 플러스 1 해주면 되잖아. 맞지? 그랬더니 지금 얘는 5로 가는 거고 얘는 2분의 1로 가서 답은 얼마? 2분의 5가 됩니다. 7번 갑시다. 자, 7번에서 다음 극한값 구하세요. 분자 조금 정리해보자. 분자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일반항 좋네. k에 k 플러스 1. 그래서 얘는 k가 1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k고요. 그래서 얘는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플러스 2분의 n, n 플러스 1. 그러면 자, 세제곱 어차피 가는 거니까 분모에 지금 세제곱, 최고차항 계수 세제곱이고 분자도 최고차항 계수 세제곱이니까 최고차항 계수만 보자. 여기서는 어차피 세제곱 없으니까 2의 세제곱 분모에 있는 거 8분의 분자에 있는 거 6분의 2, 3분의 1 가서 답은 얼마? 24분의 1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8번 갑시다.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여기서 양쪽에 limit n 다 걸어보자. 무한대로 갈 때 걸어보니까는 얘 얼마? 3으로 가고 얘 3으로 가서 샌드위치 정리 얘도 3으로 가네요. 그 다음 9번 갑시다. 9번에서 자, 옳은 것을 고르세요 했어요. 가보자. 자, 수렴하는 수열이잖아. 맞지? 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bn이 알파로 간다. 이거 두 개 가지고 bn이 나올 수 있으면 돼. 뭐 해주면 돼? 여기서 이거 빼면 bn 나오겠네. 그러면은 bn이라고 하는 거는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뭐 빼기 an 빼기 an 마이너스 bn. 그럼 둘 다 각각 수렴하는 수열이니까 각각 limit 이렇게 걸 수 있고 얘가 알파로 가고 얘가 0으로 가니까 얘는 알파로 간다. 그래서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가보자. 니은에서 두 개 곱했는데 0이면 an이 0 또는 bn이 0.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실수에서 성립하는 이런 거는 성립 안 한다고 했어. 그럼 여기서 반례는 뭐가 되냐면 an 이 수열에서 1, 0, 1, 0, 1, 0 이렇게 가. 그 다음 bn은 0, 1, 0, 1, 0, 1 이렇게 가. 그러면은 곱해주면은 0, 0, 0, 0 이렇게 가는 건데 각각 an, bn은 둘 다 진동해서 발산이겠다. 맞죠? 니은 틀렸어요. 그 다음 디귿 가봅시다. 디귿에서 an분의 bn이 알파고 an이 무한대로 가면 bn은 무한대로 간다 해봅시다. 자, 그러면 지금 bn이라고 하는 건 뭔데? an분의 bn 써야 되고 an 써야 되니까 이거 두 개 곱한 거잖아. 맞지? 근데 얘가 알파로 가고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bn은 무한대로 가는 거 맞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됩니다. 다음 중 수렴하는 것은 1번 보자. limit 무한대로 보냈을 때 분자가 밑이 크니까 얘 무한대로 가고 얘는 얘도 얘 25니까 얘가 더 크다 맞지? 얘도 무한대로 가고 그 다음 얘는 분모에 있는 애가 밑이 크니까 0. 그 다음 얘는 얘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고 얘는 얘 뭐로 가노? 0으로 가고 얘 때문에 무한대로 가서 무한대. 답은 얼마? 3번. 11번 갑시다. AN이 3의 n제곱일 때 극한값은, 자, 지금 분자에는 3의 n제곱 넣으면 되고 얘는 등비수열이잖아. AN이 맞지? 등비수열의 합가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AN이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항이 3, 공비가 3, 항수는 n개 되는 거니까. 자, 넣어보자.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AN 자리에는 3의 n제곱 넣고 여기는 합, 공비 마이너스 1의 첫 번째 항에 공비의 항수승 마이너스 1 이렇게 가는 거다. 얘가 맞지? 그래서 예쁘게 정리하면 2분의 3 역수로 가니까 3분의 2에 3의 n제곱 마이너스 1분의 3의 n제곱. 그래서 얘 1, 1 가고 앞에 3분의 2 돼서 답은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12번 가봅시다. 12번은요. 자, 다음 CN이 주어져 있을 때 옳은 것을 고르세요 했습니다. 자, 기역에서는 봐봐. A가 B보다 크면 밑이 큰 애가 주도권 가니까 무한대로 보내주면은 당연히 A로 가는 거고, 만약에 B가 더 크면은 지금 밑이 큰 애가 또 주도권 가는 거니까 1분의 B로 가서 B로 가야 된다. 기역, 니은은 틀렸고요. A랑 B랑 같으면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겠노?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A의 n제곱 A의 n제곱 돼서 2A의 n제곱, 여기는 AN 플러스 1, AN 플러스 1, 2A n 플러스 1. 그럼 요거 날라가고 A 남잖아, 맞지? 그래서 2, 2도 없어지고 답은 A로 가겠네요. 그 다음에 13번 가봅시다. 13번에서 자, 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분의 AN, 그러면 합 알 때 일반항 구하기. 그러면 SN에서 SN-1 빼줘야 돼. 그럼 일단은 누구? 얘부터 조금 정리하고 갈게요. 얘는 1, 3, 5 해서 2n-1, 얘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n번째 항이다, 맞죠? 그래서 얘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얼마? 2k-1. 그래서 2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해서 n제곱 플러스 n 빼기 n 하니까 n제곱 되는 거겠다, 맞죠? 그럼 sn은 전체 얼마? n 세제곱 가는 거예요. 그래서 sn이 n 세제곱이고 sn-1은 n-1의 세제곱 두씩 빼자. An은 n 세제곱에서 n-1의 세제곱 빼가지고 우리 계산해주니까 얼마 나오냐면 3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n 구한 거 뿅 집어넣어주니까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4n제곱에 an이 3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1이어서 답은 4분의 3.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구할 때는 사실은 지금 안 쓰고 그냥 등차 수열처럼 해가지고 별해 뭐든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등차 수열의 합 2분의 얘가 첫 번째 항이면 얘가 A1 하면 안 되겠네. 뭐 B1이면 얘가 B이고 얘가 BN이잖아. 항수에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해서 뿅뿅 n제곱 바로 찾아도 됩니다. 그 다음 14번 가보자. 14번에서는 지금 보자. X 플러스 y가 3의 n제곱, 2x 빼기 y가 2의 n제곱일 때 교점의 좌표를 an, bn이라고 뒀을 때 얘 구하세요. 그럼 an, bn 교점 좌표 구하러 갈게요. 연립하자. X 플러스 y가 3의 n제곱, 2x 마이너스 y가 2의 n제곱. 두식 더하니까 뿅뿅 3x가 3의 n 더하기 2의 n. 3 나눠주니까 이렇게 x좌표 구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식에서 y는 얼마야? Y는 3의 n제곱 빼기 x잖아. 맞죠? 그래서 3의 n제곱 빼기 3의 3의 n제곱 더하기 2의 n제곱. 예쁘게 정리 조금 할까? 3분의 3 해주면은 이 마이너스 여기 걸고 여기 걸어주자. 그랬더니 3의 이거는 동류항 계산처럼 맞죠? 2 곱하기 3의 n제곱 빼기 2의 n제곱 되는 겁니다. 그래서 an, bn 자리에 넣어주자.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3의 n제곱 플러스 2의 n제곱 3분의 2 곱하기 3의 n제곱 마이너스 2의 n제곱 3, 3은 없어지고요. 그 다음 밑이 3 주도권 가지고 보니까 답은 2로 가겠네요. 15번. 자, 15번 갑시다. 다음 극한이 6분의 1이고 얘가 100일 때 알파 값을 구하세요. 일단 선생님 여기서 먼저 좀 써보자. 이거 급수가 수렴했으니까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 마이너스 알파가 0이다. 맞지? 그러면은 n분의 an은 알파로 간다고 볼 수 있겠네. 그러면은 지금 우리 구하고자 하는 여기에서 맞지? 여기서 분모 분자에 n 나눠볼게. N, n, n 나눴더니 얘는 어차피 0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그럼 분모에는 3알파 되고 분자는 1 돼서 얘가 6분의 1로 가는 거야. 그래서 알파 값은 얼마? 2가 됩니다. 그 다음 16번 갑시다. 자, 이 급수가 3으로 가고 얘가 1로 갈 때 급수끼리 더하거나 빼는 거는 그냥 가능하잖아, 맞지? 그래서 an에 3 넣고 bn에 1 넣어주면 결국은 4분의 3 빼기 3분의 1 돼서 12분의 얼마고? 9 빼기 4 하니까 5 되는 거겠다, 맞죠? 그 다음 17번 얘는 2n-1, 2n 플러스 1분의 1이다. 맞죠? <clears throat> 부분분수 계산. 자, 급수니까 합을 무한대로 보내자. 합 갈 때 시그마 쓸 때 식 좀 고쳐서 쓸게요. 뒤에 거 빼기 앞에 거에 2분의 1에 거꾸로 하트 2k-1분의 1 빼기 2k 플러스 1분의 1. 그랬더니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1에 1 넣어주니까 1분의 1 빼기 3분의 1, 2 넣어주니까 3분의 1 빼기 5분의 1 이어지네요. n 넣자. 2n-1분의 1 빼기 2n 플러스 1분의 1. 그래서 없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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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n 무한대로 가면 얘 0으로 가서 답은 얼마? 2분의 1로 갑니다. 그 다음 18번 가보자. 18번에 지금 이 급수가 3으로 가고 있고 SN은 AN의 합이라고 했을 때 극한값 묻는데 여기 AN도 있고 SN도 있어. 그러면은 일단 AN은 어디서 봐야 되냐면 봐봐. 급수가 수렴했으면 이 안에 일반항은 0으로 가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다 0으로 날아가고요. 그 다음 봐봐. 우리가 급수라고 하는 거는 뭔데? 풀어서 쓰면 합이 SN이라면 무한대로 보내는 거 아니가? 이게 3으로 갔다는 뜻입니다. 맞죠? 그래서 여기 3. SN이 3으로 가면 SN-1도 3으로 가겠다. 맞지? 그래서 답은 뿅뿅 날아가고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19번. 자, 다음 급수가 수렴할 때 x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등비급수잖아. 맞지? 공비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얘가 수렴하려면 공비가 뭐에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양쪽에 2 더하니까 그래서 x 돌리자. 2의 1제곱 2보다 크고 8보다 작다. 근데 뭐 진수조건 쓰자면 얘 0보다 크단데 공통범위 하면 2보다 크고 8보다 작다 되겠다. 맞죠? 그 다음 20번 갑시다. 20번에서 두 등비 수열이라고 줬네. 그래서 기역 가보자. 일단 얘가 모두 수렴하면 일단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으로 가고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bn도 0으로 가겠지. 0으로 가는 애들끼리 더하면 0 되는 거 맞고 니은은 봐봐. 급수끼리 수렴하는 것끼리 더하거나 빼서 bn 나오면 되는데 지금 뭐해서 이기서 이거 빼면 bn 나오잖아. 맞지? 그럼 수렴하는 애끼리 뺐으니까 얘도 수렴하는 거겠다. 맞죠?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은 일단 뭐 그냥 결론만 놓고 보자면 이거는 얘가 수렴한다고 해서 곱한 거 얘로 수렴한다? 급수에서 곱하기 나누기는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럼 반례는 뭐가 있냐? an 2분의 1의 n제곱 보고 bn을 뭐 3분의 1의 n제곱 볼게. 그러면은 an, bn은 6분의 1의 n제곱이잖아. 맞지? 그러면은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은 1 마이너스 공비의 초항. 그래서 1로 가고요. 그 다음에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bn은 좋아. 3분의 1 가서 분모 분자 3 곱해주면은 2분의 1로 간다. 맞지? 그때 n이 1부터 무한 들어갈 때 an, bn은 1 마이너스 공비. 좋아. 분모 분자 곱해주면 5분의 1이잖아. 그러면은 얘가 알파, 얘가 베타일 때 5분의 1이 알파, 베타 아니다. 맞지? 그래서 디귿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21번 가볼게요. 등비 수열이라고 했어. 맞지? A1이 1이고 얘를 만족시킬 때 다음 급수값을 또 구하세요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가보자. 봐봐. 등비 수열이라고 했으니까 1번 항 구해주자. AN은 첫 번째 항 2분의 1, 2분의 1에 공비 R로 두면 R의 n-1제곱. 그럼 AN 플러스 2는 뭔데? AN 플러스 2는 2분의 1의 R에 얼마? n에 n 플러스 2 넣어주니까 n 플러스 1제곱 되겠다. 맞죠? 그러면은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지금 이 두 개 곱한 거는 얘랑 얘 곱한 거니까 4분의 1에 R에 얼마? 2n제곱 되는 거겠죠. 얘 지금 등비급수잖아. 공비가 얼마? R제곱 되는 거고 첫 번째 항은 n에 1 넣은 값 되겠다. 맞지? 그래서 어디로 수렴해? 1 마이너스 공비의 첫 번째 항 4분의 R제곱. 얘가 4분의 1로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그재그 풀자. 요쪽 푸니까 1 마이너스 R제곱이, 요쪽 푸니까 R제곱 되고 2R제곱이 1이어서 R제곱은 2분의 1, 요까지만 구하고 답 구하러 가볼게요. 자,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R의 n제곱 AN의 제곱이다. 맞지? AN의 제곱은 지금 공비가 얼만데? R제곱 첫째 항이 2분의 1의 제곱이잖아. 맞지? 4분의 1. R제곱이 2분의 1이니까 얘도 등비급수고 수렴하겠네. 1 마이너스 R제곱분의 첫째 항 4분의 1. 여기서 R제곱 얼마? 2분의 1이니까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답은 얼마? 2분의 1 나오겠다. 맞죠? 22번 등비급수 이용해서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시오. 얘는 0.2454545 땡땡땡. 그러면은 이거 소수로 분수로 이쪽에 나타내자. 0.2에다가 0.045, 0.00045 이렇게 가는 거다 얘가. 그럼 이거는 10분의 2, 5분의 1에다가 얘는 10의 세제곱분의 45, 그 다음에 10의 5제곱분의 45, 그 다음 뭐겠노? 10의 7제곱분의 45 이렇게 가겠지. 그럼 어디? 여기가 지금 등비급수 되는 거겠다. 맞죠? 공비가 100분의 10의 제곱분의 1, 100분의 1이고 첫 번째 항을 얘로 잡으면은 5분의 1에 1 마이너스 공비의 첫 번째 항.
분모 분자에 1000 곱할게요. 그랬더니 1000 마이너스 10 하니까 990분의 45다 맞지? 그래서 계산하면은 110분의 바로 계산한 값 쓸게. 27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23번 어떤 회사에서 출시된 충전식 건전지는 700시간을 처음 사용할 수 있고 한 번 충전하면 기능이 10%씩 감소하니까 얼마? 90%만 쓸 수가 있는 거다 맞지? 그래서 건전지를 다 사용한 후 충전하는 과정을 한없이 반복할 때 사용 가능한 시간의 총합을 구하세요. 처음엔 700을 쓸 수 있었어. 그 다음 다시 충전하면 700의 10% 감소하고 0.9만 쓸 수 있겠다 맞지? 10분의 9라고. 10분의 9. 그 다음은 700에 10분의 9에 또 제곱이 될 거고 이렇게 가겠다 맞죠? 그래서 공비가 10분의 9인 등비급수네요. 1 마이너스 공비의 첫 번째요. 분모 분자에 10 곱하니까 얼마? 7000 나오겠다 맞지? 따라서 답은 7000시간이 됩니다. 그 다음 24번 봅시다. 24번에 다음 그림과 같이 길이가 1인 나뭇가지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서 120도 되도록 만드는데 길이는 4분의 1배. 그럼 얘는 4분의 1 되겠다 맞지? 그 다음 또 여기 반복해가지고 하나당 3개씩 붙는데 이렇게 얼마? 길이는 또 4분의 1배 되는 거니까 4분의 1에 제곱되겠다 맞지? 그러면은 이때 이거 계속 n번째 끝없이 반복했을 때 요 나뭇가지 전체에 붙어있는 애들의 총합을 구하래. 그러면은 처음 있던 게 1이고 맞지? 그 다음은 1이고 그 다음에 1의 4분의 1 한 개 몇 개 생겼어? 3개 생겼다 이가. 그 다음은 4분의 1에 제곱한 개, 4분의 1에 제곱한 게 여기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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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씩 3개 생겼으니까 3의 제곱 이렇게 생겼다 맞지? 이거 계속 반복되어 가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공비가 4분의 3인 등비급수다 맞지? 그래서 1 마이너스 공비 첫 번째 한 가니까 분모 분자 4 곱하니까 답은 4가 됩니다. 그 다음 25번 갑시다. 반지름 길이가 2인 지금 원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을 그리고 또 이 정사각형에 내접하는 원 그리고 또 이 원에 내접하는 정사각형 반복해서 갈 때 원의 넓이를 이렇게 뒀을 때 이 넓이의 합급수를 구하세요. 가보자.
자, 반지름이 2인 원인데요. 맞지? 자, 그러면 뭐 구해줄까? 그 다음 큰 원 대 작은 원 길이 비 한번 가볼게요. 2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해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사각형이랑 원에서 같이 쓰려면 2를 이렇게 사각형 안에 대각선에 2를 주자, 맞지? 그 다음 이 안에 작은 원의 반지름을 뭐 R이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1대 1대 루트 2 가서 R 값은 얼마? 루트 2 되는 거겠다, 맞지? 그럼 길이 비가 지금 얼마야? 큰 원의 반지름 2대 작은 원 루트 2, 넓이 비는 4대 2, 1대 2분의 1. 얘가 공비가 되는 거겠다, 맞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넓이를 B1이라고 두면 첫 번째 반지름이 2인 원의 넓이니까 파이 2의 제곱 4파이 되는 거잖아. 다 했어요. 답 구하러 가자. 얘는 1 마이너스 공비의 첫 번째 항 분모 분자 2 곱하니까 2 빼기 1분의 8 파이 이렇게 되는 거겠죠.